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홍도 투어에서 다이브로이드로 촬영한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누구나 스마트폰에 다이브로이드만 있으면 수중은 물론 선상에서 다이빙 활동 영상을 편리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다이브로이드로 수중 촬영에 입문하려는 다이버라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쿠버넷 채널. 스쿠버넷 채널의 투어 영상 촬영에는 디 팔백, 고프로 세븐을 주로 사용하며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폰을 다이브로이드에 넣어 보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 영상에서 대부분의 육상 촬영은 휴대폰을 활용하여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준비 없이도 어디서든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의 영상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도 따로 육상 촬영을 위해 카메라를 준비할 필요를 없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중 촬영에서는 아직 스마트폰의 영상이 디에스엘알이나 고프로의 수준을 쫓아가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적절한 환경에서는 스마트폰 영상이 아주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의 촬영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다이브로이드를 이용하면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이버들의 경우 수중 촬영 못지않게 선상 촬영이 중요한데 파도의 물보라가 덮칠 위험 때문에 방수 케이스 없이는 촬영이 힘듭니다. 이때 다이브로이드가 아주 훌륭한 기능을 합니다. 입수 전의 다이빙 포인트 주변 경관과 현지 스태프의 브리핑, 선상에서 다이버들의 분위기 등을 촬영하는 데 좋습니다. 다이브로이드는 수중에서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의 기능을 대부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광각, 표준, 접사 등의 촬영 기능을 선택하여 표현하고 싶은 피사체를 적절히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셀카 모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뿐 아니라 사진 촬영도 가능합니다. 동영상이 어울릴만 하면 동영상을, 사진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사진을 촬영하는 것입니다.
홍도의 수중 환경은 특징적으로 부착생물들이 매우 화려하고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중 환경을 촬영할 때는 광각과 표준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저는 다이브로이드를 백업용으로 활용하는데 디팔백이나 고프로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를 보완하는 용도입니다. 예를 들어 디팔백이나 고프로가 광각 세팅일 때 마크로 촬영을 할 필요가 생기면 다이브로이드로 접사 모드로 설정하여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일 센티미터 미만의 아주 작은 혹돔 유어를 만났는데 이때 다이브로이드로 스마트폰의 접사 모드를 설정하여 촬영했습니다. 그 외 띠볼락 유어 등도 접사 모드로 촬영했습니다. 좀 더 큰 물고기들이나 여러 마리를 동시에 촬영할 때는 표준 모드나 광각 모드를 사용했습니다. 저는 다이브로이드에는 따로 조명을 붙이지 않았지만 제가 가진 기본 촬영 시스템에 있는 라이트를 활용하여 다이브로이드를 촬영했습니다. 수중이 어두운 환경이기 때문에 라이트가 없을 때는 색상이 흐린 것은 물론이고 아사가 높아지면서 노이즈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라이트를 활용하면 색상이 살아나고 화면이 더 깨끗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야가 매우 좋고 수심이 얕아서 태양빛이 충분히 들어오는 상황이 아니라면 라이트를 세팅하여 촬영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다이브로이드에는 색상 보정 기능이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필터를 적용하는 것인데 경우에 따라 자연스러운 색상을 살려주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과하게 보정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이브로이드의 색상 보정 기능을 사용하기보다는 사후에 색 보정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색 보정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다이브로이드의 색 보정 기능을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번 홍도 투어에서 다이브로이드로 촬영한 영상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